박서진이 전세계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의 인물로 등극했다는 소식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한일 톱텐쇼를 통해 방송 최초로 특별한 무대를 꾸몄는데요. 박서진의 활약이 두드러진 이번 한일 톱텐쇼는 5% 이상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신들의 전쟁 특집이라는 타이틀로 김소연, 손준호 부부, 마이클리, 조재주 등이 출연해 이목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가장 높은 시청률을 끌어올렸던 무대는 단연 박서진의 솔로 무대였다고 하죠. 박서진은 방송 후반부 최초로 공개하는 무대를 준비했다고 언급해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는 일부 제작진 외에 어떤 동료도 알지 못했다고 하죠. 박서진은 방송의 대미를 장식할 선곡으로 자신의 신곡 당신 이야기를 선보였는데요. 무엇보다 이번 무대를 통해 한국어와 일본어 버전을 동시에 선보이겠다고 선언해 현장에 있던 모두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박서진은 호소력 넘치는 감정 표현으로 당신 이야기를 열창했는데요. 특히 능숙한 일본어 가사 소화력은 그동안 박서진이 쏟아왔던 노력의 시간들을 증명하는 듯 보였습니다. 이번 무대 영상은 한일 양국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팬들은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일본어 발음이 훌륭해졌다니 정말 대단하다. 박서진은 진짜 노력형 가수인 것 같군요. 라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